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준영입니다. 여러분은 격려와 칭찬의 차이를 아시나요? 의미적으로 해석해 봤을 때 칭찬은 상대가 만들어낸 좋은 결과에 대한 보상이라면 격려는 결과가 나오기 전에도 심지어는 실패했을 경우에도 성립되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시험에서 만점을 받다니 훌륭해 는 칭찬, 시험 준비하느라 고생했네 는 격려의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칭찬은 칭찬할 대상이 정해져 있어 비교적 하기 쉬운데 격려는 그 대상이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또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상대방을 격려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격려가 지금 시기에 왜 필요한지부터 어떻게 하는 것인지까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3년 3월 발표된 국무조정실의 청년의 삶 실태조사 결과를 함께 보겠습니다. 최근 1년 동안의 번아웃 경험을 묻는 질문에서 청년의 약 34%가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1년에 청년 3명 중 1명꼴로 경험하는 번아웃 증후군, 지속적인 에너지 고갈로 인한 극심한 무기력증, 불안이나 자기 혐오 등을 동반해 이겨내기 힘든 스트레스죠. 게다가 바라는 미래에 대한 실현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선 청년의 무려 5.2%가 전혀 실현할 수 없다는 답변을 보였습니다. 청년들의 미래에 대한 불안과 우려가 크게 드러나고 있네요. 실제로 건강보건심사평가원이 2022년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17년 대비 21년에 20대 우울증 환자 수는 약 127% 증가해 한 해에만 17만 7천 명 정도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러한 증가 추세는 불안장애 환자 수 통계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고 특히 10대, 20대, 30대에서 도드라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사회에 나와 가장 활발해야 할 청년들이 겪는 청년 우울. 이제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설명할 수 있는 안타까운 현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번아웃이나 우울에 빠지게 되면 좋은 성과를 내고 싶어도 내지 못하고 이러한 무력감이 다시 우울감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계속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칭찬할 수 있을 만한 결과가 없을 때에도 서로를 드높이고 북돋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에 대한 방안 중 하나로 오늘의 주제인 격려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격려의 효과에 대해 알아봅니다.
민주적 부모교육 이론으로 유명한 세계적인 교육학자 루돌프 드라이커스는 본인의 저서에서 격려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피력합니다. 격려는 아무런 조건이나 전제 없이 상대를 믿는 마음이자 상대가 노력한 결과만이 아닌 상대의 존재와 행동, 그 자체를 긍정하는 태도입니다. 그렇기에 결과가 좋지 않아도 노력한 과정을 인정하며 상대로 하여금 수용되고 있다는 생각을 들게 하죠. 이러한 생각은 행동에 대한 자기 확신과 독립성을 갖게 해 더욱 자주적인 모습을 갖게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을 이은 그의 격려에 대한 연구는 현대 상담 심리학에서도 아주 기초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명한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무조건적인 긍정적 존중이라는 개념을 소개하는데요. 로저스는 평소 우리가 일상적으로 받는 성과 기반의 조건적 존중과는 달리 인간으로서, 있는 그대로의 존재로서 상대를 존중하는 무조건적인 존중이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상대를 소중하게 여기는 수용적 태도를 상대가 인식함에 따라 치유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할 가능성은 커집니다. 이를 통해 가치는 조건적이라는 믿음에서 벗어나고 자기 수용 및 타인 수용 능력까지 오른다고 그는 주장합니다. 이러한 그의 이론은 인간 중심 상담의 필수 요소로 자리하고 있죠. 조금 과학적인 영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대 뇌과학 이론에 따르면 우리의 뇌는 새로운 경험이나 학습에 따라 기존의 신경망을 새롭게 구축하는 특성인 신경 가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학습한 데이터를 축적하면 그 내용대로 우리의 신경회로가 구성된다는 이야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라볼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긍정적으로 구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할 수 있다고 반복적으로 생각한 후 정말 할 수 있을 것 같은 힘을 얻게 되는데 바로 이 신경 가소성 때문일 겁니다. 이는 격려를 통한 반복적인 동기부여와 자기신뢰가 실질적으로 긍정적 태도를 갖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격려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격려의 언어적 표현 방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다시피 격려는 상대방의 신념이나 행동 자체를 응원한다는 점에서 그 의의를 갖습니다. 따라서 목표를 향해 약진하는 상대의 과정을 긍정해주세요. 시험 준비하느라 힘들지? 항상 열심히 하는 너가 정말로 잘 됐으면 좋겠어. 취업 준비, 나랑 같이 힘내서 취업 성공해보자. 같은 문장들은 상대가 노력하는 일에 힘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말입니다. 더 사소하게는 내일 하루도 힘내.
너가 행복하길 바라. 같이 상대방 자체를 존중해주는 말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비언어적 표현 방법도 알아볼게요. 가족이나 친구를 격려할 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마음을 담은 선물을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물을 받을 때는 항상 놀랍고 따뜻한 느낌이 들죠. 선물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애정은 큰 힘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직접 만나는 상황에서 상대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다독여주는 것도 진심을 전하며 격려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을 웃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웃음이 주는 긍정적 효과는 많이 알려져 있죠. 상대의 굳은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함께 웃는 것만으로도 무력감에서 벗어나 기분을 환기시킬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나눈 격려에 대한 이야기 잘 들어주셨나요? 청년 우울 현상이 우리 사회에서 사라지기란 힘들겠지만 서로 나누는 격려가 그 추세를 조금이라도 꺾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격려의 말 한마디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HUBS.